안녕하세요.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팅 전문회사 이룸 글로비즈입니다. 금일은 화물차 일자리 중에서도 특별하게 리프트 일자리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리프트 일자리를 많이 선택하시는 이유는 대부분 차량의 특성상 1톤에서 3.5톤까지의 소형 화물 차량들은 대부분 수작업으로 상하차가 이루어지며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많이 힘들어 하시며 대부분 5년 정도 근무를 하시면 대형 톤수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리프트 차량의 일머리의 경우 납품해야 할 점포의 착지수가 적고 차주분께서 해야 할 수작업이 줄어들며 대부분 대기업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입이 가능하며 연세가 들어도 육체적 노동이 크지 않아 장기적 운영이 가능하다는 장점 때문에 많은 화물 일 중에서도 인기를 받고 있는 일자리입니다. 하여 리프트의 일자리의 경우 한번 투입되면 공티오는 잘 안 나오는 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리프트의 일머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일자리는 이룸 글로비즈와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해온 거래처의 일머리이며 현 거래처에서 2025년 3월부터 대대적인 투자를 하여 신규 차량을 모집하고 있어 저희에게 차량 요청을 주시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모집 공고를 우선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공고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탑이나 wing body 혹은 냉동 탑차까지 탑에 상관없이 일에 투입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또한 큰 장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야간이나 이른 새벽에 일이 많이 없는 wing body 소유자분들도 냉장기 설치가 되어 있고 리프트가 설치가 되어 있다면 언제든 투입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휴무 또한 자유롭다는 점도 화물 일자리에선 매우 큰 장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용차비가 청구되는 것이 아닌 하루 일당만 제외하다 보니 큰 부담 없이 진행이 가능하며 부득이하게 쉬셔야 하는 경우 센터에 2, 3일 전에 미리 소통하시며 휴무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근무 시간과 급여에 대한 부분과 업체의 지원 내용에 대한 상세한 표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무 시간의 경우 영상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급여에 대한 부분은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급여 같은 경우 돌리상차 개수에 따라서 달라지며 회전당 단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차량이 25일 동안 근무를 하고 평균 2회전을 운행한다는 기준 하에 50회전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특배비란 특별 배송비라 하여 납품처에서 요청하는 반품 횟수, 돌리의 횟수 및 여러가지 수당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추가 수당으로는 2착 이상 시 추가 착지 수당, 야간 배송 요청 시 야간 배송 수당 등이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원 내용에 대해 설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차량을 소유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처음 입사하셔서 입사 축하금으로 지급이 되는 200만원의 지원금은 2개월 근무 이후부터 3개월째부터는 5개월까지 3개월 분납으로 지급이 되며, 위 일자리를 투입하기 위해 리프트 설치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리프트 설치 비용 또한 업체에서 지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지원 내용은 2년 동안 운영을 한다는 기준하에 지원이 되는 부분이니 신중하게 선택하시며 지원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금일은 리프트 일자리에 대해 공유를 드렸습니다. 저희 이름글로비즈에서는 이외에도 많은 업체들과 직계약으로 협력하고 있으며 많은 협력 업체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지성인 카페에 방문하시어 화물차 일자리 혹은 궁금한 점에 대해 공유를 해주시고 공유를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팅 전문회사 이룸 글로비즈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